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위로가 필요한 다른 이에게 공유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와 같은 희망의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보이지 않는 무언가와 싸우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마치 거대한 벽 앞에서 홀로 서 있는 듯한 막막함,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과 낙심에 휩싸여 본 적은 없으신가요? 영적 전쟁은 단순한 개념이나 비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삶을 드리는 그 순간부터 모든 믿는 자는 보이지 않는 전쟁터에 서게 됩니다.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우리의 영혼은 그 싸움을 분명히 느낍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갈등, 끊임없이 찾아오는 유혹, 그리고 어느새 스며들어 우리의 생각을 잠식하는 의심들. 이 모든 것은 그저 우연이 아닙니다. 배후에서 일하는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태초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해온 존재, 바로 사탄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여섯 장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 당신이 삶에서 마주하고 있는 두려움, 낙심, 유혹과 같은 문제들이 단순히 자연스러운 감정의 기복이나 어려운 환경 탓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면에는 우리의 영혼을 두고 벌어지는 치열한 영적 전투가 있습니다. 원수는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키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입니다. 원수의 가장 교활한 속임수 중 하나는 바로 자기 자신의 존재를 믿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만약 사탄이 영적 전쟁이라는 개념 자체를 꾸며낸 이야기나 신화라고 우리를 설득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싸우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싸우지 않는 자는 전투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패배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적은 항상 명백한 모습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교묘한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우리를 분주하게 만드는 일상 속방의 요소들을 통해 삶의 무게와 압박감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은밀하게 속삭이는 미묘한 거짓말들을 통해 역사합니다.
원수는 의심의 씨앗을 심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만들고 우리 스스로가 이 세상에 홀로 버려진 존재처럼 느끼게 만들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한 가지 진리를 분명히 선포해야 합니다. 원수는 거짓말쟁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의 거짓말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속였던 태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힘으로 하와를 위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교묘한 말로 접근했습니다. 진리를 비틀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이 질문은 오늘날에도 원수가 우리에게 사용하는 똑같은 전략입니다. 그는 우리 귀에 이렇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너를 돌보실까? 그분이 정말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을까? 내 상황을 좀 봐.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렇게 힘든 일을 겪고 있는 거지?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믿음을 흔들기 위해 고안된 원수의 거짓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이나 절망감에 휩싸인 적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이미 회개하고 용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수치심과 죄책감에 짓눌려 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에게서 온 감정이 아닙니다. 원수는 두려움, 유혹, 혼란, 그리고 정죄감을 무기로 사용합니다. 그는 우리가 패배했다고 느끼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패배감에 젖은 그리스도인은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 원수가 당신이 절대로 알기를 원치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그는 이미 패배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아무리 발버둥치며 싸우려 해도 이 전쟁은 이미 십자가 위에서 승리로 끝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 원수의 권세는 완전히 깨어졌습니다. 이는 곧 믿는 자로서 우리는 승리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승리 안에서 싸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원수의 권세는 없습니다. 그는 공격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에게 틈을 주지 않는 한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라고 말씀하시는 이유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따라야 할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갑옷 없이는, 그분의 말씀의 능력 없이는 우리는 무방비 상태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원수는 우리의 약점을 압니다. 그는 우리를 연구하고 무엇이 우리를 유혹하는지, 무엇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지, 무엇이 우리를 의심하게 만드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약점들을 이용하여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끌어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기 없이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과 성령님, 그리고 기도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신 후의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육체적으로 가장 연약해지셨을 바로 그때 원수가 찾아왔습니다. 사탄은 예수님께서 지쳐있을 때를 기다렸다가 공격했습니다. 음식으로, 권력으로, 그리고 더 쉬운 길로 그분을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탄과 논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거짓말에 귀 기울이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수하셨습니다. 기록되었으되 단호한 그 선포 앞에 원수는 떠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싸우는 방식입니다. 우리 자신의 힘이나 감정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절대적인 진리로 맞서는 것입니다. 원수는 진리 앞에 결코 설 수 없습니다. 그가 거짓을 속삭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를 선포해야 합니다. 그가 우리 마음에 두려움을 심으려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임을 상기시켜야 합니다. 그가 우리의 과거를 들추어 정죄하려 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원수는 우리가 무력하다고 느끼길 원합니다. 하지만 믿는 자는 결코 무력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 거하십니다. 우리가 그 능력 안에서 행하고 진리 위에 굳게 서며 흔들리기를 거부할 때 원수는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신은 치열한 전투 한가운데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적인 공격의 무게가 당신을 짓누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원수의 가장 큰 무기는 속임수이며 이제 당신은 그 진실을 보았습니다. 당신은 홀로 싸우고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무방비 상태가 아닙니다. 당신은 패배자가 아닙니다. 영적 전쟁은 분명한 현실이지만 그것을 능히 이기시는 하나님의 능력 또한 분명한 현실입니다.
영적 공격의 징후를 알아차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원수는 언제나 명백한 방식으로 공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계획을 광고하지도 전술을 드러내지도 않습니다. 대신 배후에서 은밀하게 움직이며 속임수, 주의 분산, 그리고 낙심을 이용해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영적 공격을 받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그저 운이 없는 날이라고, 스트레스가 심해서 혹은 감정 기복이 심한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는 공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공격의 가장 흔한 징후 중 하나는 감당하기 힘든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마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원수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믿음으로 발을 내딛지 못하게 하고 담대하게 기도하지 못하게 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두려움이 마음을 장악하면 온갖 의심이 피어오릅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도우실까? 그분이 정말 나를 아끼실까? 그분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실까? 원수는 두려움을 이용해 우리를 망설이게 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즉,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만약 두려움이 당신의 생각을 압도하고 밤잠을 설치게 하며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의심하게 만든다면 당신은 영적 공격을 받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다른 징후는 극심한 낙심입니다. 인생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으며 누구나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어려움과 영적인 공격으로 인한 낙심은 다릅니다. 원수가 공격할 때 그는 우리의 영혼을 고갈시키고 우리를 지치게 만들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게 만듭니다. 당신이 하는 어떤 일도 의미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당신의 기도가 허공에 흩어지는 것 같으며 당신의 노력이 헛수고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원수는 우리에게 절망감을 심어주길 원합니다. 희망을 잃은 신자는 무기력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내 상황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내 기도는 소용없어, 내 믿음은 부족해라고 당신을 설득하는 데 성공한다면 그는 당신을 약화시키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성경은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약속하십니다. 당신이 포기하고 싶은 바로 그 순간이 어쩌면 가장 큰 돌파구에 가까워진 순간일 수 있습니다. 원수가 사용하는 또 다른 강력한 전술은 유혹입니다. 그는 우리의 약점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죄에 우리가 쉽게 넘어지는지, 어떤 욕망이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지 정확히 알고 바로 그 약점을 이용해 공격합니다. 그는 죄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고 이번 한 번쯤은 괜찮아, 아무도 모를 거야, 나중에 회개하면 돼 와 같은 거짓말을 속삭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속였던 방식입니다. 그는 하와에게 죄를 짓도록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죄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고 그녀의 마음에 의심을 심어 하나님의 명령을 의심하게 했으며 불순종이 더 좋은 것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원수는 오늘날에도 똑같은 전략을 사용합니다. 만약 당신이 평소보다 더 강하게 죄에 이끌리고 이미 극복했다고 생각했던 오랜 습관과 유혹들이 다시 고개를 든다면 당신은 영적 공격을 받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의심과 혼란 또한 영적 전투의 명백한 징후입니다. 하나님은 혼란의 창시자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원수는 우리의 마음을 불확실함으로 흐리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소명, 우리의 믿음을 의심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는 너는 사실 구원받지 못했어. 하나님은 너에게 실망하셨어. 너는 용서받기엔 너무 멀리 와버렸어. 와 같은 거짓말을 믿게 하려 합니다. 그가 하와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진리를 교묘하게 비틀어 당신의 믿음에 무언가 부족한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한때 굳게 믿었던 것들에 대해 갑자기 확신이 서지 않고 당신의 삶의 목적에 대해 길을 잃고 방황하는 느낌이 든다면 원수가 당신의 마음을 공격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고립 역시 원수의 전술 중 하나입니다. 공격을 받을 때 우리는 사람들과 멀어지고 싶고 교회에 가는 것을 멈추고 싶으며 다른 신자들과의 교제를 피하고 싶은 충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원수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부터 분리시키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연합 안에 힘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른 신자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격려받고 중보기도를 받으며 하나님의 진리를 다시금 깨닫게 될 것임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홀로 있을 때, 혼자서 싸우려 할 때 우리는 쉬운 표적이 됩니다. 만약 당신이 교회를 피하고 기도를 피하며 당신의 삶에 진리를 말해주는 사람들을 피하고 있다면 그것은 원수가 당신을 고립시키기 위해 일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육체적, 정서적 소진 또한 영적 공격의 징후가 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원수는 우리의 생각뿐만 아니라 몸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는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고 믿음 위에 설 힘조차 없을 정도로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끊임없이 피곤하고 기력이 없으며 압도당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불안이나 우울감의 파도가 아무 이유 없이 몰려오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육체적 피로에는 자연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저항력을 약화시키기 위한 영적 공격의 결과일 때가 있습니다. 원수는 우리가 너무 지쳐서 반격할 힘도 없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기력조차 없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징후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실제하는 원수의 전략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우리가 그의 계략을 모른 채 당하고만 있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 공격의 징후를 알아차릴 때 우리는 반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겨낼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음을 알기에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당신은 무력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두려움이나 낙심 속에서 살 필요가 없습니다. 영적 공격은 실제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그보다 더 위대하며 실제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우리 믿음의 근간입니다. 태초부터 원수는 하나님의 백성을 상대로 전쟁을 벌여왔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고 그분이 세우신 것을 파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무리 애를 써도 어떤 계략을 꾸며도 승리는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이 싸움은 동등한 두 세력이 주도권을 놓고 다투는 싸움이 아닙니다. 원수는 결코 하나님과 같은 수준에 있었던 적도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그는 피조물이며 그 능력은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영원하시며 만물의 주권자이십니다. 결과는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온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원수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속였을 때 자신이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죄를 세상에 들여옴으로써 인류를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시켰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분은 언젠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의 성취로 오셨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었던 일, 즉 죄를 이기고 죽음을 정복하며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그것은 마치 원수가 이긴 것처럼 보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그분을 조롱했고 군중은 비웃었으며 심지어 제자들조차 두려움과 의심에 가득 찼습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을 침묵시켰다고 생각하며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깨닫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십자가는 패배가 아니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리였다는 사실입니다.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모든 실패, 모든 실수, 모든 반역이 그분 위에 놓였고 그분은 그 모든 대가를 온전히 치르셨습니다. 원수는 자신이 예수님을 처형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사흘째 되던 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무덤의 돌문이 굴려지고 예수님께서는 승리자로 무덤에서 걸어 나오셨습니다. 죽음이 그를 붙잡아 둘 수 없었고 무덤이 그를 가둘 수 없었으며 원수가 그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그분은 육체적 죽음뿐만 아니라 영적인 죽음까지도 이기셨습니다. 그분은 원수에게서 그의 권세를 빼앗으시고 에덴에서 잃었던 권위를 되찾으셨으며 영원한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아담이 잃었던 것을 그리스도께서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이는 곧 그분을 믿는 자들에게 승리가 이미 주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원수를 두려워하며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이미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죄의 권세는 깨어졌고 속박의 사슬은 끊어졌으며 원수의 고발은 더 이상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씻으셨기 때문입니다. 원수가 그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쟁은 끝났고 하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맞서 싸워야 할까요? 원수가 우리를 공격해올 때 어떻게 굳건히 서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방비 상태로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땅을 지키고 원수에게 저항하며 승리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무기를 갖추어 주셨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받으실 때 원수는 거짓말로 다가와 성경을 왜곡하며 그분을 죄로 유혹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감정이나 이성으로 맞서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단호하게 기록되었으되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 말씀을 선포할 때 원수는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무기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소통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부르는 것이며 그리스도께서 주신 권위 위에 서는 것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사슬이 끊어지며 원수는 두려워 떱니다. 세 번째 무기는 믿음입니다. 성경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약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시키라고 말씀합니다. 원수는 의심, 두려움, 유혹, 거짓말의 불화살을 우리에게 쏘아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들어 올릴 때 그 공격들은 우리를 해치지 못합니다. 믿음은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우리를 굳건히 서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취해야 합니다.
이 갑주의 각 부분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또한 예배와 찬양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 매를 맞았을 때 그들은 불평하는 대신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그러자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습니다. 예배는 원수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그는 우리가 낙심하고 패배감에 젖어있기를 기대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항복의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항복은 패배를 의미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항복은 승리로 가는 열쇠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 싸우는 것을 멈추고 만물을 손에 쥐고 계신 분의 능력을 신뢰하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때 진정한 자유와 평안, 그리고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영적 전쟁은 실제하지만 하나님의 승리 또한 실제합니다. 우리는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믿음과 예배, 그리고 그분이 주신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승리 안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당신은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놀라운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당신이 겪는 모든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연단하시고 빚으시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시오. 매일 아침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영혼을 채우십시오. 당신의 계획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오. 당신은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신뢰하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믿으며 두려움이 밀려올 때에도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전쟁은 이미 끝났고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를, 그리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그 영원한 승리 안에서 매일 힘차게 살아가는 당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